보이는 세상 물질의 공간과 보이지 않는 하늘의 공간. 지금 내가 먹고 움직이고 일하고 자고 하는 지금 이 공간이 육적 생명으로는 집이 되고 의식주가 해결이 되지만 영적으로는 내가 예수님의 사랑 안에 하나님의 임재가 내 안에 영에 함께 할 때만 지금 있는 이곳이 천국입니다. 하늘은 여기 있다 저기 있다 할 수 없고 지금 내 현재에 처해 있는 위치가 하늘이 될 수도 있고 지옥이 될 수도 있습니다. 하늘은 내 마음의 영에 있습니다. 성경에 바울과 실라가 감옥에 갇혀서도 찬미를 부르고 할 때 옥문이 열렸지만 바울과 실라는 감옥을 안 나가고 간수장과 가족들을 전도해 하나님의 자녀로 삼았습니다. 다니엘과 다니엘의 세 친구가 느부갓네살 신상의 절을 안해서 풀무불에 들어갔지만 하나님이 함께 계셔서 머리털 하나 타지 않고 죽지 않았습니다. 다니엘이 사자굴에 들어가서도 사자의 입을 하나님이 봉해서 무사히 사자굴에서 나왔습니다. 모세의 홍해바다의 이적, 모세가 지팡이를 바닷물에 박고 기도할 때 홍해바다가 갈라져 애굽에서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이 건넜습니다. 바로왕과 부하들이 바닷물에 수장되었습니다. 사십 일이면 들어갈 수 있는 가나안 땅을 사십 년이 걸려 일 세대는 죽고 후세대가 들어갔습니다. 여호수아의 기도로 태양을 멈추게 해 밤에도 대낮같이 밝아 전쟁을 승리로 이끌었습니다. 사도 바울이 독사에 물려도 살아났습니다. 예수님의 지상사역은 죽은 나사를 살리시고 회당장 야이로의 딸을 살리시고 귀신 들린 강인을 자유케 하고 오병이어의 이적을 통하여 오천 명을 먹였습니다. 유튜브에 도끼로 육군중령 <coughs> 상관가족을 도끼로 죽인 고재봉 사형수가 예수님의 영으로 거듭나 이천 명 재수자들을 주님으로 품으로 인도했습니다. 서진 룸사롱 사건 재수자가 사형수로 거듭나 많은 재수자들을 주님의 품으로 인도했습니다. 여지수 사형수도 예수님 안에서 거듭나 여지, 여지수들과 교도관님들을 주님의 품으로 인도했습니다.
중국에서도 그러한 사례가 많고 이북에서도 그러한 사례가 있습니다. 스데반이 돌에 맞아 죽으면서도 하나님의 영광과 거룩한 빛에 죽으며 유대의 가난들을 핍박하는 사람들을 위해 기도했습니다. 하나님의 영 안에서 하나님의 임재 안에서 사는 사람은 그가 있는 곳이 천국입니다. 교도소의 감옥이든 큰 부자의 저택에 살든 시골의 오두막집에 살든 하나님이 영께 함께하여 심령이 가난한 자는 그가 처한 곳이 하늘이 됩니다. 마음속에 두 마음을 품고 신앙을 오십 년 해도 하나님의 영으로 내 영이 거듭나지 못하면 그 자체가 감옥이 됩니다. 영으로 거듭나 말씀이 내 안에 체험이 되면 내 온몸, 마음, 감정, 세포가 다 합니다. 내 있는 자리가 도심지든 시골 생활이든 큰 저택이든 시골 오두막집이든 예수님의 임재가 내 영에 충만하면 나 있는 곳이 천국이 됩니다. 예수님의 임재가 내 영에 없다면 세상의 부, 돈, 물질, 명예, 권력 다 가졌어도 천국이 못 됩니다. 거룩하시고 영광스러운 하나님이 지금 내 곁에 계십니다. 예수님의 사랑 안에 거하는 사람은 시공간을 초월해서 하나님의 임재가 지금 내 곁에 계시는 것을 느낍니다. 하나님의 임재 속에서 하나님을 대면하면 육신의 답답한 거, 수고하고 무, 무거운 지혜짐, 근심, 걱정, 두려움에서 해방됩니다. 하나님을 대면하는 것이 진정한 예배입니다. 거룩하신 하나님의 영광이 하나님의 임, 실제 임한다면 나는 서 있을 수 없습니다. 모세가 바위 뒤에 숨어 하나님의 뒤를 보았습니다. 이사야도 하루다 망하게 되었다 했습니다. 에스겔 일 장 일 절. 제십삼 년 사월 오일에 내가 그 그발강가에 사로잡힌 자 중에 있더니 하늘이 열리며 하나님이 이상을 내게 보이시고 여호와의 왕이 사로잡힌 지 오 년 이 달 오 일이라. 갈대아 땅 그 발강에서 여호와의 말씀이 부시의 아들 제사장 나 에스겔에게 특별히 임하고 여호와의 권능이 네 위에 있으리니 에스겔이 이상 중에 하늘이 열린 것을 봄. 하나님께서 에스겔 선지자에게 연월이 열린 것을 보여줌. 여호와의 임재가 에스겔 선지자에게 특별히 임함. 하늘의 임재가 영광 가운데 에스겔에 말씀하심. 시간, 약속, 사명, 비전을 말씀하셨습니다. 솔로몬 왕도 하늘이 열렸습니다. 역대하 오 장 십일 절 십사 절 참고. 여호와의 영광, 하나님을 성전이 가득함. 모든 악기가 하늘에 열림, 눈에 보이도록 임함. 단순히 느낌이나 감정이 아니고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히 준비되면 오늘날도 역사할 수 있습니다.
지금 교도소에서 사형수로, 무기수로, 장기수로서 옥중에 있을지라도 영의 눈으로 보면 솔로몬이 이상을 지금 영의 눈으로 볼 수 있는 것 같이 여러분들도 준비가 되어서 자유인으로 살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곁에 수호하는 천사와 성삼위 하나님 임재가 항상 옆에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히브리 십일 장에 나오는 말씀같이 해저동굴이나 옥중이나 감옥이나 어느 곳이든 하나님이 있는 곳이 천국입니다. 여러분들 마음의 영에 하나님을 모시면 자유가 생깁니다. 하나님의 성령에 붙들린 사람은 어느 곳 어느 장소에 있든 있는 그곳이 하늘이 됩니다. 히브리 십일 장 전체를 참고하고 꼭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바울이 하나님의 임재 안에 있을 때 삼층 하늘과 하나님의 보좌를 보았습니다. 십사 년 후에 이야기했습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계신 것을 보았습니다. 하나님이 실제 나 있는 곳에 여기 계시구나. 나와 함께 하시는구나. 하늘이 열린 것을 사모했습니다. 하나님 임재가 나와 동행했을 때 지금 어느 곳에 있든 감옥이든 해저동굴이든 화려한 궁전이든 시골 오두막집이든 지금 있는 곳에 마음문, 영혼을 활짝 열고 나의 죄 때문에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 바라다 보시고 내 육신의 육적 생명이 지금 죽는다면 지금 있는 곳에서 하늘이 열립니다. 복음은 실제입니다. 오늘날 두 무리가 있습니다. 창틀이 있는 감옥에서 사는 사람과 창틀 없는 감옥에서 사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세상살이 살면서 하나님을 영접하지 않고 영이 죽은 사람들, 육적인 혼육으로 사는 사람들은 실제 감옥에 갇혀 있지 못하지만은 세상살이에 사단한테 붙들려 살기 때문에 우리는 사단의 종살이하기 때문에 감옥에 사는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나 교도소에 있더라도 여러분들의 마음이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하고 성령님이 여러분 마음에 임재하고 주관한다면 그 있는 곳이 천국이 됩니다. 사람은 환경의 동물이기 때문에 그 환경을 지배하며 살 수가 있습니다. 참으로 힘들고 어렵더라도 그곳을 천국으로 만드십시오. 복음은 실제 상황입니다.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저희 것이라고 했습니다.
마음의 영이 어린아이같이 가난해지면 사도 바울의 구약의 선지자같이 실제 하늘을 볼 수 있고 능력이 따릅니다. 마음의 육신의 육적 생명, 세상을 사랑하고 돈을 사랑하고 물질을 추구하고 식욕과 정욕과 이생의 자랑과 안목의 정욕에 빠지고 이기심과 교만과 탐심이 마음속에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영이 눈에 보이지 않는 것입니다. 우리의 시야로는 하늘을 볼 수 있습니다. 맑은 하늘과 바다, 산강, 들녘, 강숲, 동식물, 사람 다 하나님이 엿새 동안 창조하셨습니다. 사도행전 구 장 이십 절. 사람이 예수 믿는 자를 핍박하다가 예수님을 보고 눈이 멀고 예수님의 음성을 듣고 사흘 동안 보지 못하고 식음을 전폐했습니다. 아나니아와 제자를 통하여 사도 바울이 사울이 다시 보게 되었습니다. 내 안의 영이 하나님의 충만함으로 사랑으로 임재할 때 하늘이 열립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살아있는 음성으로 실제 나타납니다. 말씀이 영이 됩니다. 하나님 안에서는 공간, 만물이 실제 살아서 영이 됩니다. 하나님은 시공간을 초월하고 시간을 만드신 분입니다. 하나님 말씀은 살았고 능력이 됩니다. 이사야 하나님을 대면했을 때 사명을 보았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과 임재를 보았을 때 사명이 생깁니다. 또 하나님의 영광과 임재를 본 사람은 결단코 세상을 사랑할 수 없습니다. 세상 지약 가운데 살 수가 없습니다. 삶 속에서 세상의 부귀영화, 물질, 부동산, 문화와 세상 속에 있는 것을 다 저버리고 내 마음에서 일어나는 육적 생명을 벗어버리면 하나님의 사랑이 너무 좋고 감사의 사랑과 열정이 뜨겁게 차올라와서 도저히 전도하지 않고는 살 수가 없습니다. 우리 지금 있는 이 시간에 마음문 영이 열리면 하나님의 영광과 거룩함이 나의 영을 통해 역사하고 사명을 이룰 수 있습니다. 기도와 말씀으로 봉사로 하나님을 매 순간 대면하는 사람은 베드로가 오순절 성령의 능력을 보았을 때 하루에 삼천 명씩 회개시켰습니다. 각자 있는 그곳이 하늘나라입니다. 교도소에 있든 가난하든 부자든 하나님의 계명과 예수님의 임재 안에서 빛대로 소금의 역할을 한다면 그 있는 곳이 하늘입니다. 강원도 인제 상남 홍천에서 이십칠 년간 유기농사 지으며 약초나물 버섯 채집하며 이미망 누님과 아들과 어린 양의 집을 수양간 운영하며 각종 생활습관병, 암, 당뇨, 심혈관질환, 마음의 병, 기타로 질고로 아프신 분들 천연치유, 예방치유하며 이천십이 년에 특전사 예비역단체 수양관을 오픈식을 걸고 수양관을 잠시 운영했던 적이 있습니다. 제가 수양관을 하게 된 동기는 오일팔 광주사태 때 에피지 장갑차에 깔려 죽을 뻔했고, 금란도에서도 칠기 선배가 나를 안고 통나무 밑으로 들어가지 못했으면 전 죽었을 것입니다. 전남 도청에서도 고립돼서 죽을 뻔했고, 전남대학교에서도 철무에 돌이 맞아서 하이바가 벗겨졌고, 여러 번 총에 죽을 뻔한 그 트라우마 때문에 사십삼 년 동안 하나님을 개인의 구주로 영접하고 시골 생활하고 수많은 좋은 글을 쓰고 다른 사람들을 전도하고 또 수많은 사람들을 치유하고 내가 갖고 있는 삼천오백만 원이라는 돈을 다 주님 앞에 내려놓고 어렵고 불쌍한 사람들을 위해서 치유하며 살 수 있었지만은, 특히 오월달, 특히 저녁이 되면은 잠을 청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낮에는 열심히 땀을 흘려 일을 했기 때문에 너무 피곤했기 때문에 잠시 단잠을 잤지만은 또 새벽 일찍 일어나서 깨워서 다시 글을 쓰게 되고, 또 피곤하면은 잠시 눈을 붙였지만은 제 마음은 항상 그 트라우마가 사십삼 년이 지난 지금 이 순간에도 벗어나지 못해 누나의 도움으로 영종도 구청에서 장애인 일 급, 정신장애 일 급 그거를 받고 팔십칠만 오천 원으로 겨우 생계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이십칠 년 동안 저와 같이, 같이 살았던 누님과 수양관을 운영했던 계기가 됐기 때문에 다시 전원학교, 대안학교를 하고 싶지만은 저는 가진 재정이 없습니다. 특전사 성우회 장군님, 또 여러 장군님들, 영관장교나 위관장교님들, 부사관 선배님들, 시골에 주택이 있고 임야가 있고 농가밭이 있어서 그것을 활용하지 못한다면은 저에게 활용할 수 있는 기회를 주셔서 국가전략학교, 예담자담, 성서, 대안학교를 지금 사이버 학교를 운영 중에 있사오니 여러분들이 뜻이 있으면은 같이 합력하여 선을 이뤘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이십칠 년 동안 인제 상남 홍천에서 어린 양의 집 수양관과 특전사 예벽단체 수양관을 잠시 운영하면서 수양관을 찾는 많은 분들 자연식이요법과 민간의학, 대체의학, 성서의학, 한의학, 양의학을 공부시키고 특히 성경, 성경 창세기 요한계시록을 체계적으로 공부시켜왔습니다. 성수진리, 건강기별, 영혼육의 비밀, 믿음으로 말미암느니, 요한계시록, 다니엘서 연구, 예언서를 체계적으로 공부시켜왔습니다. 성경을 체계적으로 창세기부터 계시록까지 공부하고 싶으신 분은 핸드폰으로 연락 주십시오. 예수님의 사랑을 이십칠 년간 삶 속에서 체험한 것을 생생하게 같이 공유하고 싶습니다. 자연 속에서 이십칠 년간 약초 재배하며 유기농 농사 지으며 또 많은 사람들 경락 마사지와 자연 치유로 치유한 경험담들, 또 암 환자가 자연식과 하나님의 말씀으로 회복된 모든 체험들 다 공개하며 나눠드리겠습니다. 행복하고 그늘이 없는 가정 이루시길 진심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이 사업은 저희 사업이 아니고 하나님의 거룩한 생명사업입니다. 이 생명사업에 뜻이 있는 분들은 공일공 삼삼팔일 칠칠이육으로 연락 주십시오. 그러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